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길이 없으니 나의 길은 여기까지. 다시 눈이 쌓여 왔던 길은 사라지고 새 길이 돋을 때까지, 처음 당신을 찾아갔듯 길을 내며 걸을 때까지, 흐른 시간만큼 믿음이 두터워질 때까지, 아무런 표식 없이도 온전히 발 디딜 때까지, 안나푸르나 앞에서 사라진 길, 돌아갈 수는 있어도 다행인 이 길. 느린 걸음으로 천천히 걸어야 보입니다. 는개에 가린 숲, 는개가 삼킨 산, 고개를 넘는 바람에 밀려 느리게 느리게 옷 벗는 히말라야. 산에 드는 일은 서툴지라도 힘들더라도 더디 가야 쉽습니다. 눈인사를 하는 꽃, 팔 벌리는 나무들, 안개를 쪼아 먹는 새 울음까지 히말라야는 천천히 걸어야 온전히 다가옵니다.